오늘은 요새 좀 시끄러운 주제를 들고 왔는데 응급실 의료 대란 관련한 영상을 준비했고요. 본격적인 수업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죠? 다음 주 구월 십일일부터 이 주간 응급의료를 특별 관리하는 기간이 추석 연휴를 포함한 이 주간 십일일부터 이십오일간 시작이 돼요. 그래서 정부에서 그 기간 동안에 어떻게 해서 의료 시스템을 관리하고 정비할지 계획안을 이제 발표를 했어요. 가장 좀 언론을 크게 달궜던 건 응급실을 이용할 때 비응급 환자다. 그러면은 자기 부담금이 기존의 인상안이 이미 인상안이 나와 있는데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를 그 이 주간 어떻게 하겠다? 자기 부담금을 구십 퍼센트로 인상하겠다. 비응급의 경우. 그리고 이제 응급실을 이용하는데 전문의한테 내가 의료 서비스를 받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기존 인상안이 백오십 퍼센트였어. 근데 이 주 기간 동안에는 이백오십 퍼센트를 인상하겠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이슈가 됐죠. 지금 뭐 의료 대란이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 방안을 보고 사람들이 아니 자기 부담금을 늘리는 게 응급 의료 시스템을 강화하는 것과 무슨 상관인가, 어, 이게 관련이 있나 의아할 텐데, 그걸 보면서 그래도 우리가 경제를 공부하는 사람들로서 어, 정부의 이번 방안이 완전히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다. 이해할 수 있다. 어떤 측면에서 바라보면 행동경제학 측면에서 바라보면 이해할 수 있는 방안이다. 그러면 행동경제학적으로 어떻게 이걸 이해할 것인가 알아야 되겠죠? 행동경제학이라고 하면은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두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행동경제학이 우리 일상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두 가지 케이스를 보여줄 건데, 먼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미국 뉴욕의 줄리아니 시장이 취임을 하게 돼요. 뉴욕 시장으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굉장히 오랫동안 뉴욕 시장을 역임했던 분인데, 줄리아니 시장이 구십삼 년도에 취임을 하고 구십육 년도부터 그 유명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게 돼. 그때 당시만 해도 미국 뉴욕의 범죄율이 굉장히 높고 굉장히 위험한 도시로 유명했었어요. 총기 사건도 많고 살인 사건도 많고. 그래서 구십육 년도부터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는데, 어, 이 범죄와의 전쟁에 이론적인 배경이 있어. 그게 뭐냐면 깨진 유리창 이론을 적용하는 거예요. 깨진 유리창 이론이 뭐냐? 자동차가 한 대는 멀쩡하고 한 대는 창문이 깨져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두 대를 길가에 세워도 그러면 그 두 대의 차량에 어떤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발생하죠? 멀쩡한 차는 계속 멀쩡해. 그런데 창문이 하나 깨진 차량은 완전히 난장판이 돼.
사람들이 창문이 깨져 있으니까 어 이거 누가 버려뒀나 보다, 혹은 관리를 안 하는 차인가 보다 해서 거기에 막 쓰레기도 투기하고 완전히 막 어, 난리가 나요. 그래서 이런 깨진 유리창 이론을 범죄에 적용하겠다. 치안에 적용하겠다. 그래서 살인사건이라든지 총기 사건을 줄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바로 예를 들어서 뉴욕 지하철에 있는 그래피티라든지 뭐 노상방뇨 이런 경범죄 있잖아. 이런 경범죄들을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방치하면 결국에는 큰 범죄로 번지더라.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줄리아니 뉴욕 시장과 엔와이피디, 뉴욕의 경찰국이죠. 경찰국장이 힘을 합쳐서 범죄와의 전쟁을 강력하게 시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막 사람들 붙잡아서 불심 검문을 강화하고 경범죄인 사람들 막 어, 투옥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한 이 년을 범죄와의 전쟁을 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다? 드라마틱하게 뉴욕의 총기 사건과 살인 사건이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걸 음, 자축하고 자화자찬하면서 우리가 범죄와의 전쟁에서 어, 승리했다 했는데, 지금 행동경제학적으로 본다 그랬잖아요. 행동경제학자 중에 이제 예전에 괴짜경제학이라는 책을 쓴 사람이 스티븐 레빗이라는 교수가 있는데, 어, 아니다. 줄리아니 시장과 브래튼 국장의 범죄와의 전쟁으로 범죄율이 떨어진 게 아니다. 사실은 뭐가 원인이었냐면 더 중요한 원인이 있었다. 그 중에 하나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로 대 웨이드 사건이 있어요. 로 대 웨이드 사건이 아주 미국에서 아주 중요한 판결인데, 천구백칠십삼 년에 뭐 가명이긴 하지만 제인 로라는 여성이 낙태를 합법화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기소를 하게 된 사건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는 이십사 주 미만의 어, 임산부는 낙태를 허용해주게 돼. 음, 그래서 원치 않은 임신으로 가진 아이라든지 낙태가 필요한 상황에 있는 임산부들이 낙태를 어, 하게 되니까, 합법화됐으니까 칠십삼 년으로부터 대략 이십 년 후잖아요. 구십 년대 중반에 미국이, 뉴욕이. 그래서 방치된 청소년들의 숫자가 칠십삼 년 이후에 많이 줄어들게 됐다라는 거야. 행동 경제학적으로 보면. 그래서 칠십삼 년 이후에 낙태를 해서 혹시라도 아이들이 태어나서 비행 청소년이 되거나 갱단에 들어갈 수도 있었을 아이들이 덜 태어났기 때문에 범죄율이 줄어들었을 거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이 스티븐 레빗이라는 사람이. 요런 사건을 보면 아, 행동경제학이 뭔지를 어느 정도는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제도나 정책을 썼을 때 사실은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요인이 아니라 다른 드러나지 않은 요인 때문에 여러 가지 결과가 바뀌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예시는 아마 이번 의료 대란을 막는 자기부담금을 이백오십 퍼센트로 늘리는 그 방안과 굉장히 흡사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이건 뭐냐면 어린이집에서 일어난 사건이야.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을 오후 세 시에 이제 다 픽업을 부모들이 해야 돼. 그런데 항상 지각을 하는 거야, 부모들이. 세 시에 아이들을 데려가야 되는데 네 시, 뭐 네 시 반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그럼 이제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힘들겠죠. 자기들도 이제 아이들 다 보내고 나머지 일을 하고 퇴근을 해야 되는데 부모가 늦게 오니까 일이 이제 계속 늦어지는 거지. 그래서 미국의 한 어린이집에서 대안을 내놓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아이를 늦게 데려가시면 저희가 벌금을 매기겠습니다. 그래서 늦게 찾아오는 부모들한테 벌금을 매긴 거야. 지금 의료 대란을 대처하는 방안과 비슷하죠. 비용을 더 높이는 거니까. 그런데 결론이 어떻게 됐을까? 편하게 아이를 늦게 데려가는 거야. 왜? 돈 내잖아, 나. 어, 돈 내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더 늦게 데려가는 거야. 어, 아예 그냥 돈 더 내고 한 여섯 시 이때 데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 생각했던, 아, 돈이 나가면 사람들이 그게 아까워서 아이들을 빨리 데려가겠지? 그게 아니라 차라리 돈을 편하게 지불하고 여유 있게 오히려 더 늦게 아이들을 데려갔다. 이게 제도를 만든 측의 예상과 결과가 다르게 나온 건데, 그러면 이번 의료 대란을 대처하는, 어, 자기부담금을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높이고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로 높이는 이 방안이 개인적으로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응급실에 오는 환자가 당연히 줄어들 거야. 왜? 부담이 커지니까. 그런데 보통 어린이집은 그런 제도를 쓸 수 있지만 의료, 이런 응급실에서는 이러한 제도를 안 쓰는 이유가 있다고. 그 이유가 뭐죠? 예측이 틀렸을 때의 결과가 어린이집은 그냥 늦게 오는 것뿐이야. 부모가 자녀를 늦게 데리고 갈 뿐이라고. 음, 그런데 그렇지. 의료에는 생명이 달려있잖아. 경증이면은 응급실 오지 마라. 위급 상황일 때만 와라잖아. 근데 그걸 판단을 누가 하냐고. 일단 아프면 갔는데 의사가 아, 이거는 심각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간단한 치료해서 돌려보내는 게 응급실인데 그걸 판단을 누가 해야 된다? 자기들이 각자. 그리고 어, 이거 갔는데 경증이면은 나 돈 많이 내야 되네? 참는 사람도 있겠지. 그러면 그 예측이 벗어났을 때의 결과가 환자들의 희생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보통은 안 쓰지. 의료라든지 이런 필수적인 공공 분야에서는. 그런데 이번 정부의 의료 대란을 막기 위한 대처는 행동경제학적으로 보면은 어, 이해가 돼.
왜? 분명히 응급실에 방문하는 환자의 수는 줄어들 거니까. 그런데 응급실에 방문하는 환자의 수가 줄었다고 해서 아픈 사람의 숫자가 줄어드는 건 아니거든. 그러면 분명히 아프지만 그게 자기 부담금이 부담돼서 못 간 사람들 중에서는 예상치 못한 사고들이 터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다짜고짜 아니 자기 부담금을 저렇게 높이는 게 어딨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행동경제학적으로 이해는 되나 의료 서비스, 의료 시스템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방안이라고 보여진다. 그래서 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 이 주간, 물론 그 이후에도 지금 당장 응급의료 시스템이 바로 복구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최소한 그 이 주간의 기간 동안은 최대한 아프지 말고 버텨야 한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무도 아프지 마시고 잘 버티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끝.